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볼트입니다. 오늘은 보물찾기 신 8편? 8편인가? 8편 그냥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편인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정리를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일단 보물을 다시 찾아보도록 하죠. 저번 편에는 저 기지를 만들었었죠. 전에 얻은 그 벽돌로 벽돌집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의 보물을 찾았었는데요. 제가 꺼냈죠? 네. 꺼냈습니다. 잠깐만요. 됐다. 자, 일단은 보물을 얼른 찾아서, 네, 시편이 나오면 다시 이제 보스 레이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때까지 좋은 그 아이템을 찾아야겠죠? 나무 밑에 있습니다. 나무 밑을 캐보죠. 야간 투시도 끝났네요. 네, 자, 여기, 오, 활이 들어있습니다. 활이 들어있어요. 활이 있어요. 오이, 활이 들어있습니다. 오, 이터가 숨긴 보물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활이었습니다. 네, 하늘을 나는 그런 보스한테 유용하겠군요. 네 번째 보스가 가스트라고 하던데, 이 돼지를 그냥 시원삼 잡아볼게요. 네. 오, 일단 경험치가 없고. 네, 이렇게 돼지를 잡아봤습니다. 오, 여덟 번째 보물은 이 활을 얻었습니다. 활을 얻었습니다. 자, 상자를 좀 더 만들어야겠네요. 자, 그래도 보물은 오늘은 찾았습니다. 예, 기쁨 세리머니. 이렇게 자, 60개로 만들어주고, 자, 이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2편 기대해주세요. 그러면.